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예쁜 옷 소개시켜 놨습니다. 일단 저 손, 손 요거 흔들고 찰랑찰랑찰랑 거리는 이 찰랑 린레스 소개하기 전에 요 위에 상의, 상의 요거 카라인데 린넨 소재, 린넨 소재. 그 뒤가 약간 더 둥글게 빠져있고 한여름까지도 입으셔도 되는 린넨이 포함된 소재고요. 요집 거래처는 가격이 늘 착했던 적이 한 번도 없지만 손님들이 받았을 때 후기가 늘 이백 퍼센트 만족했던 거래처이기 때문에 저도 늘 믿고 거래하는 집 중에 하나입니다. 언니들이 저를 믿고 거래한 것처럼 저도 거래처에 믿는 거래처들이 있어요. 그 거래처의 니트집이 제가 가장 이 집에서 저는 옷을 샀을 때, 어, 비슷비슷한 기본에서 디테일이 벗어나지 않는데 그 라인 안에서 소재 이름으로는 항상 좋은 소재만 지기 때문에 늘 이 집이 어, 좀 비슷비슷해도 가격이 조금 비싸다, 저도 때론 그런 생각을 하는 데가 있지만 받아보시거나 이러시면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기 때문에 요 거래처를 저도 엄청 사랑하는 거래처인데요. 지금 저는 이거 빼, 뺏는 총장 보여드리려고, 요새 크롭이나 이런 게 대체적으로 다 그 많이 나오겠지만 얘는 크롭 치고는 그렇게 크롭 기장은 아니에요. 근데 요새 너무 또 길게 입는 분위기는 아니니까 요렇게 입고 뒤가 둥글, 둥글게 이렇게 빠-, 따지는 스타일, 둥글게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제가 지금 포켓이 있어서 덜컹덜컹 그래서 그런데 그냥 슬랙스 같은 거 일자 입을 때는 굳이 안 넣고 내추럴 빼도 체형 커버하기 좋고요. 요게 혼용률은 저도 헷갈려갖고 댓글에 올려놓을 텐데 린넨이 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느낌 뭐니 시원하고 찰랑거림인데 린넨의 특성이 자마 따스, 가스거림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가스거림 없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가스거림 절대 없고요. 요거 색상 선택장에 오실 겁니다. 소매는 아 요거 설명 한번 하고 요렇게 제가 일단 풀어볼게요. 풀었을 때 이 트임이 있어서 소매를 요렇게 적게 구조로 이렇게 떨어지는 스타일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랩 한번 게이지 좀 더 높여갖고 소매 부분에 디테일을 조금 더 예쁘게 살렸고요. 요거 V 요 정도는 언니 뭐 야하다 뭐 이런 거리하고 거리가 멀고 목이 답답하지 않는 뒤에 카라인데 그렇다고 해서 카라를 셀라처럼 크게 안 벌기 때문에 나이대가 제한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지금 이 제일 내추럴 디자인인데 이 바지를 사입 주문한 지가 언제인데 이제 언니들 이거 여름까지 입는 찰랑 슬랙스인데 아 끈이고 프리 사이즈예요. 자, 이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칠 언니들 무리 없이 입기 딱 좋은 기준인데 문제는 이제 총장이에요. 얘는 우리 간질자라 이런 것처럼 총장이 요즘 트렌드 막 일부러 길게 빼는 스타일이 있고요. 옷마다 스타일이 달라요. 근데 얘는 우리 왜 여름 되면 제일 많이 쓰는 에르메스 그냥 오란다 슬리퍼 신었을 때 그냥 백육십오, 백육십삼 기준으로 제일 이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길이가 막 땅을 질질 끌 만큼 사실 긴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총장도 물론 올려드리겠지만 그 스판 오 퍼센트대 폴리 구십오 퍼센트인데요. 그게 이게 막 진짜 공바지니까 사이즈 프리하게 무제한이지만 칠십칠 언니들이 입었을 때 어때요 언니? 자체 프리 사이즈 실패 확률 좋은데 와, 제 칠십인데 지금 오랜만에 <laughs> 프리 사이즈 안 붙는 빛 찾았습니다. 요게 요렇게 세트 입으시면 꾸안꾸 스타일로 딱 떨어진 핏이고요.
요게 언니들 입으시면 라인이나 이런 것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그냥 좀 짧은 거 입으셔야 되고, 이거 사실 실을 빼고도 돼요. 근데 제가 일단 끈이 있으면 끈 있으면 또 어때? 끈 있으면 또 내추럴하게 입으면 되게 예쁜 스타일이죠. 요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상의는 바지가 이 찰랑 찰랑 와이드 슬랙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포켓 찰랑 와이드, 와 이거 진짜 느낌이 언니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하고 위에 상의는 요거 네이비, 네이비도 이뻐요. 네이비도 베이지하고 입었을 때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화이트 치마, 뭐 그레이 바지, 청바지 다 잘 어울리고요. 자, 이게 비치, 비침이 사실 이렇게 되면 있을 수 있지만 저 지금 나시를 착용하지 않은 핏이기 때문에 나시 안 입으셔도 네이비나 이런 거 입으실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상관이 없으시고요. 좀 천 더 찍어 잠시만요. 그래서 비침에 대해서는 언니들이 물으신다면 어, 남학교 여선생까지 무리 없이, 진짜 남학교 여선생들은 철갑, 철갑을 두르듯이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 입는 거고, 일반 언니들 입을 때 여름 옷이 이렇게 시원하면서 비침 먹기 쉽지 않거든요. 비침 전혀 이거는 없다고 저는 설명을 드릴게요. 없어요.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설명 없다 하고, 자, 여기 접는 거에 대해서 언니들이 간혹 여기 매장에서 물어보는데, 요렇게 접었을 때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인데 린넨에 보정 막 고정돼 빡 잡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 노란 고무 살짝 끼워서 고정해도 돼요. 근데 저는 오늘 하루종일 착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흐르는 핏인데 무리 없이 입기 딱 좋은 스타일이었고, 전형적인 톤앤톤 오트에 요 바지 베이지 입으셔야 되고요. 자, 이 바지가 블랙이 당연히 나오겠죠. 블랙이 마음이 급해서 제가 일단 베이지를 먼저 선보여 드렸지만 블랙 무조건 있습니다. 그냥 고무바지, 끈바지라고 해서 싸구려 바지, 저가 바지 같은 느낌이 아니라 어디 가서 착용하셔도 무리 없이 간지나는 바지예요. 찰랑 슬랙스 진짜 한여름까지 이렇게 딱 착용하기 좋은 스타일이니까 칠칠 언니들 힘내서 요거 아, 나 프리 사이즈 실패했다 하면 믿고 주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네이비로 들어갔고, 또 요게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이렇게 봐버리면 이, 이 whole garment 라인이 린넨 포함됐거든요. 기장이 크롭이잖아요. 근데 얘가 우리 애기들 나오는 거래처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옷이 기본 같은데 저는 이게 사실 매장에 오면 언니들한테 설명할 때 실물을 보여드리면 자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영상으로 어떻게 나올지 늘 의문인데, 제가 감, 언니 가만 생각해 보면은 제가 봄, 여름, 가을 이 옷을 다 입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여름 버전으로 나온 버전이지만 그 가을에도 반팔, 겨울에도 이 소재로 이 소재로 반팔, 시리즈로 원단 바뀌어가면서 계속 많이 입었어요. 매장 손님들이 제가 오면 요거 화이트에 겨울에도 입었는 거 얼핏 저 사장님 맨날 잘 입었던 그 티 아닌가 하는데, 이게 여름 버전에 whole garment 린넨 들어가 있는데, 이게 디자인은 정말 누가 봐도 기본인데 제가 입으니까 이마에도 간지난 게 없더라고요. 요거는 색깔이 린넨 섞였는 소재라서 지금 이게 일단 이게 뭐가 좋냐고 물어보시면, 여름에 제가 이 브이네크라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작년 여름에 막 사장님 길이 너무 짧아요. 처음 팔 때. 이제는 안정감 언니들 어때요? 짧은 거 이제 입다 시작하니까 언니들이 이제 와 입기 시작하는데 첫 창기 때 작년만 해도 제가 하이트 브이네크라인 베이지색하고 팔 길이 요렇게 해갖고 린넨 브이 팔았을 때 길이 짧다고 사장님 저 뱉고 다닌다 하면서 근데 이게 이제 손님들이 이제 입고 시작하고 통바지 와이드 입는 게 습관돼 버리니까 그게 또 만족도 좋았다 하셔갖고 그거를 가을 겨울에 또 원단을 두꺼워가면서 뺐어. V, 여름에 V였고 이런 입, 입술 보트넥 라인을 뺐어요. 근데 겨울까지 팔고 요건 지금 여름 버전 나왔는데 팔이 반팔은 입고 싶은데 저처럼 팔뚝살 카바치기 최고로 좋은 스타일이고, 저 이거 맥스 스커트뿐만 아니라 어떤 스커트든 살짝 찔러넣는 구조. 너무 길면 치마 넣기 불편하거든요. 자, 키 큰 언니 빼도 크롭 이렇게 해서 딱 안정감 있게 떨어진 크롭이기 때문에 늘 만세가 다니는 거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면 크롭 이렇게 해도 우리가 아줌마들 입기 좋은 기장이다. 자, 요렇게 날씬쟁이들은 살짝 찔러놓고 요렇게 입으셔도 멋스럽고, 오히려 이런 주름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배 있는 언니들도 입어놓으시면은 카바치가 굉장히 좋아요. 제일 기본이 요 베이지 칼라, 아이 가까운 베이지, 아이 그냥 연베이지, 연베이지인데 약간 색깔 있는 게 다 이쁘게 나왔어요. 기본에 늘 말씀드리지만 기본은 가장 소재가 좋은 게 제일 이뻐요. 기본 그 유행 없이 사람 제일 고급지게 나와요. 몰락하는 맞죠? 이게 먹색, 먹색인데 이게 보카시 느낌이 살짝, 먹색도 되게 이쁘죠. 먹색 보카시 느낌이 살짝 납니다. 먹색 이쁘고, 그 다음에 요거 연그린, 연그린, 연그린 이쁘죠? 핑크, 살구 핑크예요. 핑크 요거 언니들 핑크들 쨍하게 요게 청바지 요거 요 뒤에 제가 연청바지를 소개할 겁니다. 요거 같이 킵해 놓으시면 뒤에 연청바지 나올 때 같이 세트 공항. 이게 지금 제가 베이지 있으니까 이런 컬러감이 좀 덜 어울리는데 연청바지가 들어온다면 요 컬러감 느낌이 옷이 완전 달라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연청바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꼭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릴까? 살구, 핑크, 연그린 색깔 다 먹색까지 다 이쁜 컬러니까 요거 다음에 그거랑 생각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느낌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제가 그리고 빼도 있잖아. 한 마리밖에 안 돼. 오 센티미터 이제 여름 버전 나오지만 여름 버전은 지금 보다는 아직까지 봄 버전으로 한번 검정색 노출했고, 요거에 뭘 보여드리려 하냐면 일단 요거 나는 일단 가장 이거 흰 티 나시 입고 그냥 걸치는 용도로 썼을 때 진짜 예쁘고요. 저는 지금 가장 원초적으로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이 남방 형태 먼저 보여드릴 텐데 옷 되게 멋스러워요. 이게 되게 멋스러운데 이게 예쁘게 나와야 될 텐데 저 이게 제가 요 영상에도 늘 단골이 많고 매장에도 단골 손님들이 항상 뭐 지나가는 손님들 단골 손님들이 되게 많아요. 간혹 가다 많은데 제가 또 양, 영상에도 초창기부터 언니들이 늘 주문 오시는 언니들이 있어요. 뭐 양을 떠나서 늘 지금 몇 년씩 우리 같이 할 정도로 언니들이 다 함께 하기 때문에 영상 쪽이든 매장 쪽이든 뭐 괜찮아요. 지금 뭐 단골들이 칠, 팔 년은 기본, 기본이라고. 근데 그 우리 친하게 지냈던 영상 쪽의 단골 언니께서 사장님 저 소라색 남방 엉덩이 그 소라색 남방 입고 싶어요. 이쁜 거 있나요? 문의가 왔었어요. 제가 다 신경 써줄 순 없지만 제가 신경 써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인데 제가 소라색 물어보는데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는데 그거 이쁜 거 있어서 추천해드렸어요. 근데 그게 요게 오늘 신상이 쏟아지는 거예요. 단추 두 개씩 잠가야 돼요. 제가 마음이 급해요. 지금 들 잡을게요. 쏟아지는 거예요. 그 언니가 또 제가 이렇게 옆구리가 확 트였으니까 아이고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취향인데 우리 언니 보면 예쁘겠다 싶어서 제가 이걸 노출하면서 바로 하는데 안 그, 그 보자마자 사진으로 보시고 요거 믿고 언니들, 언니가 바로 주문 주셨거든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옷이 다 그런데 이게 기운이란 게 있더라고. 기운이 사람이 장사하는 사람이 그런 거 너무 따지면 안 되는데 아침 좋은 손님 맞았을 때 그 또 그런 거를 너무 생각하지 않고 그런 것도 헤쳐나가는 게 제 일이긴 하지만 때로는 저도 사람이니까 그런 거 은근히 있어. 근데 이 언니가 주문 주는 날은 진짜 영상 쪽에 그날은 뭐 늘 감사하게 주문이 평균적으로 좋은 편이지만 그날은 주문이 폭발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laughs> 누군지 본인이 알 거야. 내 지금 그 언니 요 소라색 최초로 주문한 언니가 있거든요. 근데 언니가 요거 보자마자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어. 나는 사실 이게 너무 내 스타일인데 밑에 치마나 이런 거 입었을 때도 이쁘고 우리 앞에 끈 원피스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그거 입었을 때도 딱 열고 걸치는 개념으로 입으면 너무 이뻐서 여름 피셔츠까지 생각한다면 지금 되게 옷이 디자인이 독특하면서 멋있다는 느낌이 있어갖고 언니들이 이쁜데 이게 트임이 있다 보니까 내 취향은 확실한데 우리 언니 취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언니가 어 뭐 그거 트임 많으면은 티 입고 이거 걸치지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바로 준비했는데 저 이거 언니 믿고 주문 오다 많이 넣겠습니다. 영상 올리기 전에 요거 이뻐요. 저는 이게 확실히 제 스타일이에요. 근데 저는 이걸 코디할 때 나시 요거를 입혀갖고 이렇게 내추럴하게 입어도 만일에 이게 옆구리가 신경 쓰이면 나시나 걸치는 개념으로 입으셔야 되고, 요런 거 여름에 놀러 갈 때도 그렇고, 제가 사실 가디건 입으면 저처럼 팔뚝살 있는 사람들 사실 별로예요. 나시 같은 거. 차라리 자켓을 입는 게 더 이쁘고요. 셔츠를 입는 게 훨씬 더 이쁜 스타일이야. 이게 약간 그냥 코디 컷 해보니까 소라색이 조금 더 이쁘긴 했는데 흰색 셔츠. 요런 우리 앞에 린넨 끈 원피스 주문한 언니들 많아요. 이제 배송이 순서대로 나갈 거거든요. 근데 그 언니들이 이제 배송을 받아봤을 때 사장님 이거 자켓 입는다고 제가 그때 코디를 해서 많이 팔잖아요. 그 이게 왜 필요하냐고 제가 무조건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이제 계절 시즌이 되버리면 뭐든지 걸칠 때 입어놓으면 예뻐요. 이게 오히려 옆에 이렇게 튀는 원피스인데 더 멋스러워요. 이게 캉캉이 실제 입으시면 린넨 소재 전혀 뜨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입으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셔츠 하나를 무심하게 걸쳐도 이렇게 트임이 있다면 한 끗 차이지만 훨씬 더 세련된 느낌 있고, 와, 이 언니야 스타일 있다 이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색깔이 화이트도 이쁘고요. 똑같은 셔츠 하나 우리는 또 다르게 입어요, 언니. 핫핑크, 핫핑크. 그러니까 이게 이 원피스 아니더라도 집에 어, 치마 같은 거 많으시면 이거 떠도 이게 만일에 예를 들어서 트임이 없다면 막혔기 때문에 우리 여기가 같이 떠버려 보기 싫잖아요. 이게 장점이 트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치마 같은 게 입을 때 이렇게 탁 떨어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카바 치는 게 홍, 용도는 훨씬 더 실용적일 거예요. 핑크. 핑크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나, 아, 흰색 끈 원피스 같은 과감하게 한번 입고 싶은데 흰색, 아, 그 가슴, 골, 가슴에 엉덩이 힘나이 부담스러워 하면 흰색 원피스, 끈 원피스 하나 입었을 때 이런 핑크 하나 걸쳐버리면 체형 커버 완벽하면서 진짜 요런 옷들이 걸려있으면 설명을 못 들어가니까 어려운데 야가 실용성이 여기저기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제가 지금 남방 컷을 제일 무심하게 코디했지만 얘를 다양한 코디가 진짜, 그리고 안에 top 하나 있고 다 열고 그래 고려 입으셔도, 그리고 또 그런 다 떠나서 아 키가 커서 나 사장님 옆구리 짧으면 신경 써야 저처럼 올리는 바지 아니면 그러면은 안에 top 하나 입으시면 돼요. 그 옆구리 그래 의외로 많이 보이지 않아요 스타일이. 자, 그런 코디 해놓으시면 다 같은 셔츠지만 느낌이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어때요? 언니? 달라 달라 스타일이, 사람이 달라 보여 스타일. 요거 너무 괜찮아요. 요런 괜찮고요. 저는 사실 여기 오늘 주요 티를 입고 싶지만 가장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요거 나시 많이 찾으시는데 앞에 그 배색 나온 티, 티가 골지티죠. 여리여리 버튼에 그 배색 티 기억하시죠? 검정이 흰색 몸판. 그게 주문이 엄청난 티가 삼만 오천 원이니까 기본 티인데 뭐 손님들이 그거 뭐 비싸네 하는 우리 고객님도 물론 많으시지만 그 티 하나에 그거 싸진 않거든요. 근데 우리 언니들이 워낙 이제 우리 집에서 고가를 사봤기 때문에 그런 거지, 평균적으로 할 때 그게 싸다고는 할 수 없는데 요즘 또 좋은 옷은 다 그래 하니까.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그게 배송이 잔뜩 밀렸어요. 거래처가 물건을 타이트하게 하는데도. 그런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언니들이 배색 민자를 다 선호할 줄 아는데 의외로 배색을 포인트가 이쁘다고 많이 찾으신 거예요. 근데 그거 자체만 하나 입고 지금 추운 날은 긴팔은 무조건 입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처럼 그것처럼 또 배송이 많이 밀리면 안 되니까 요거는 나시가 자켓 언니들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요거는 니트 나시인데 레이온 폴리라서 쫀쫀해서 좋아요. 그래서 아, 배색을 종류들 언니들이 많이 찾구나 싶어서 이 스퀘어 목선되는 나시를 준비했어요. 이거는 니트거든. 니트? 니트에 검정색 총장이 검정이 검정 맞은 거 표시 안 나는데 딱 너무 짧지 않게. 근데 이게 속에 있는 거는 뭐 그렇다고 훅 뜬 건 아닌데 이게 스퀘어 라인이에요. 딱 붙는 요런 니트. 누가 봐도 요거 다른 색깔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거에 지금 오 센티미터 바지 검정색 입고 있고요. 타임 롱 자켓 하이, 화이트라 하긴 설명이 좀 그렇네요. 아이보리. 완전 아예 아니고 화이트에 가까운 색깔이거든요. 입었어요. 기존에 저희가 트위드는 모두 기장이 어때요? 다 짧아, 다 짧아, 다 짧은데 다 짧아요. 근데 이게 반대로 남들이 짧은 거 입을 때 긴 거 입고, 남들이 또 긴 거 입을 때 짧은 거 입고 스타일이 옆에 일부러 주문했어요. 요거 트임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되게 루즈하고 박시하지만 원단이 촥 떨어지는 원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어깨가 더 부해 보이고 그렇진 않아요. 스타일이 되게 멋스럽게 이렇게 걸친 조, 좋은 제품이고, 이게 팔품이 내는 게 굉장히 여유 있고 품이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엣지 있게 이렇게 입는 거 좋아하는 언니들은 주머니도 이렇게 요렇게 입으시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사실 제 코디는 여기에 우리가 이 나시가 배색으로 검정과 흰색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검정, 흰색, 검정과 화이트 막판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줄으로, 줄 단가라로 스트라이프로 베이지 가까운 카키 베이지와 블랙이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상큼하게 청자켓이나 이런 데 입어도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물 세탁 가능한 막 넣어도 돼요. 쫀쫀해요. 힘이 딱 잡으시면 힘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불룩불룩 미연살이 보이지 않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이거 하나에 또 뭐 그 앞에 요물라시 좋지만 요런 거 스트라이프, 저 사실 오늘 요거에다가 아 우리 오 센티미터 바지 베이지를 깔까 요 코드 했거든요. 요거 우리 언니도 베이지 톤 좋아하니까 요렇게 보셔도 분위기 있잖아요. 요렇게 가셔도 되고, 우리 요게 이제 제일 기본 소개시켜드린 거 요렇게 입으시면 색깔은 네 가지 칼라 그렇게 나오니까 그런 코디 하시면 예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뒤에 또 티하고 뭐 준비가 다 잔뜩 되어 있지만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언니 다음 시간에 서사장이 또 예쁜 옷 소개시켜 드려 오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봉사 이상한데?